잠깐만, 지렛대 원리를 사용하면 할 수 있어. 잠깐만, 방법이 있어.
이렇게 하나하나 다 하는 거예요, 이제?
네. 어제 한 게 다 했는데 이게 잘 되려면 두 번 해야 되거든요. 진짜 이게 각도가 살려면은.
지금 하시는 작업은 어떤 작업이신가요?
<laughs> 벽에 구멍난 부분들을 이걸로 메꿔줍니다.
어,
메꿔줘서 나중에 페인트 칠을 할 때 티가 나지 않도록 만들어주는 작업입니다.
역시 페인트 달인 다우시군요.
달인은 아니지만 <laughs> 초보자지만 초보자도 누구나 할 수 있답니다.
와,
와,
많이 해보신 것 같아요. <laughs> 소감이 어떠세요?
재미있어요.
우와,
그리고 우리의 열심을 통해 예배당이 예뻐질 거예요.
우와, 우와.
기대가 돼요.
여기 밑에가 카페트라서 페인트를 칠할 때 스며들면 안 되기 때문에 카페트에 스며들면 안 되기 때문에 꼼꼼히 <laughs> 목이 쉬었습니다.
네, 네. 와, 전문가시네요.
제가 잘못했어요.
안녕하세요. 지금 뭐 하고 계세요?
지금 이거는 안 좋은 모습입니다.
근데 그 위에다가
커피가 다 남아서 버리러 가요.
아이고, oh no.
여러분, 본인 거를 끝까지 마시세요.
와.
테이프 좀 주시겠어요?
아, 이거 다 막아버린 거예요, 지금?
여기
민주님들, 이거 라인이 삐뚤어져 있는데?
네. 라인 맞춰서 해야 돼요. 라인 못 맞추면
아니야, 떼. 괜찮아.
이게 페인트 경계 때문에 하는 거예요.
이게 안 돼?
페인트 경계 때문에.
똥 뿌려서.
아, 시지프스. 아, 비밀의 숲. 시즌 3까지 나오지 않았어요?
여진구
신하균 나오고.
스위트홈.
스위트홈?
스위트홈 아니에요?
여진구 나오고.
와. 아, 진짜 끝났다.
이제 우리가 할 일이 있어.
네?
여길 열심히 걸어 다녀야 돼.
아.
오늘 그가 놀라운 일을 이루시며 제 옆에서 권능의 날개 아래서 그의 능하신 행동을 인하여 찬양해.